음,
아, 시우야,
음.
이게 뭔데?
거기는 받아쓰기 시험지지.
아니 어떻게 받아쓰기 시험을 사십사 점을 받을 수가 있어?
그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.
아 근데 사십 점이면 사십 점이고 사십오 점이면 사십오 점이지 사십사 점은 뭐야?
원래 사십 점이었는데 내가 선생님한테 아이 서비스 점수 좀 더 주세요 이랬더니 사 점 더 주셨어.
뭐 식당이야? 서비스를 달라 그러게?
그래도 서비스 받으면 기분 좋잖아.
아유 진짜. 너 저번에 뭐라 그랬어? 공부 열심히 해서 다음 시험에서 백 점 맞는다 그랬잖아. 내가 그런 약속을 했었나? 그래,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건데 그걸 왜 안 지켜?
치, 그러는 아빠도 약속 안 지켰잖아.
아빠가 무슨 약속을 안 지켰는데?
아빠가 저번에 돈 많이 벌어서 나 좋은 컴퓨터 사준다고 그래놓고선 아직도 안 사줬잖아.
그거는 아빠가 약속을 안 지킨 게 아니야. 돈을 못 벌어서 그렇지.
아, 그런 거였어?
그리고 지금 네가 뭐가 이쁘다고 아빠가 컴퓨터를 사주냐? 뭐 공부라도 열심히 하면 몰라.
뭐? 잠깐만! 지금 그 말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컴퓨터를 사줄 수도 있다는 말?
시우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받아쓰기 시험도 잘 보고 오면 사줄 수도 있지.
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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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지? 진짜지? 그러면 나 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할 테니까 컴퓨터 사줘야 돼.
알았어. 공부 열심히 한번 해봐.
아, 진짜 공부하기 싫다. 아무리 컴퓨터가 걸려 있어도 하기 싫은 건 하기 싫은 거구나. 아, 지금 몇 시지? 네 시 사십사 분? 사사사네. 아, 공부하기 진짜 싫다. 게임이나 조금 할까? <laughs> 아우, 깜짝아!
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
아니, 지금까지 공부 열심히 하다가 지금 막 한 판 하려고 했던 거야.
맨날 그 소리. 공부도 얼마 하지도 않아 놓고.
아니야, 나 공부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.
한 시간? 치, 네가 네 시부터 공부 시작했으니까 지금 네 시 사십사 분, 사십사 분밖에 공부 안 했거든?
공부할 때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갈까?
됐어. 컴퓨터는 없는 걸로 하자.
아, 그런 게 어딨어.
아, 몰라 몰라.
아, 아빠! 아빠! 에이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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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춥다. 아니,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? 어, 추워. 어, 추워, 추워, 추워. 어, 추워. 아, 지금 몇 시지? 아, 추워.
네 시 사십사 분? 나 어제도 이 시간 본 거 같은데. 우연인가? 음. 아휴. 아이씨, 아, 따가! 아, 따가! 뭐야, 이거! 아, 진짜 지금 뭐야! 아니, 볼펜이 왜 소파 사이에 그것도 거꾸로 해서 꽂혀있는 거지? 아우, 아우, 따가.
시우야, 너 왜 그래?
이거 아빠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?
뭐 어떤 걸?
이거 봐봐! 볼펜이 소파 사이에 꽂혀져 있잖아!
그거 뭐야? 아빠가 안 그랬어.
그래? 아우, 엉덩이 아파.
참 신기하네. 참나.
음. 음. 아니, 아니, 저기가. 아, 아, 꿈이었구나. 아, 무슨 귀신 꿈을 꾸고 있냐. 아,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어, 무서워. 아, 몇 시야? 응? 또 네 시 사십사 분? 잠깐만. 그저께도 어저께도 계속 이 시간을 보는 것 같은데 왜 자꾸 사자가 보이는 거지? 사는 죽음의 숫자인데 혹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려고 그러나? 그래서 방금 귀신 꿈도 꾸고. 에이, 에이, 아닐 거야. 아이, 뭐 죽음의 사자가 어딨어. 그런 거 다 미신이지 뭐. 아, 근데 무서우니까 티비를 좀 켜놔야겠다. 어? 사십사 번? 아, 왜 자꾸 이렇게 사자가 보이는 거야? 아, 어, 갑자기 몸도 으슬으슬 추운 것 같고. 아, 방에 들어가 있어야겠다. 티비 꺼. 어, 어, 어. 아, 아, 엉덩이야. 아, 아니 왜 바닥에 걸레가 이거. 아, 잠깐만. 지금 이것도 죽음의 숫자 사 때문인가?
뭐야, 시우야, 너 왜 그래?
아빠, 큰일 났어.
왜 무슨 일인데?
나 죽음의 숫자 사를 너무 많이 봤어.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
나 어제부터 시계만 봤다 하면 네 시 사십사 분이야.
그게 뭐 어쨌다고?
사가 죽음의 숫자잖아. 그게 자꾸 보인다니까. 잠깐만, 나 받아쓰기 점수도 사십사 점. 나 사의 저주에 걸린 건가?
시우야, 그런 거 다 미신이야.
아니야, 나 좀 전에 낮잠 잘 때도 귀신 꿈 꿨단 말이야.
내 주변에 귀신이 있는 건가?
세상에 귀신이 어딨어?
어제 볼펜!
볼펜?
어제 소파 사이에 볼펜이 꽂혀져 있었잖아!
근데
그것도 사사사의 저주! 귀신이 저주 내린 거 아니야? 내 엉덩이 구멍 내려고?
귀신이 네 엉덩이에 구멍을 왜 내?
나야 모르지! 그리고 지금도 걸레에 미끄러져서 나 큰일 날 뻔했다니까?
그건 엄마가 청소하다가 거기다 뒀나 보지.
그럼 엄마가 귀신이야?
그게 뭔 소리야.
아, 나 어떡해? 어떻게 해야 돼?
그렇게 안 무서워해도 돼. 난 무서워. 아휴,
음.
뭐 하는 거야?
숫자 칠 보고 있잖아.
그러니까 그걸 왜 보고 있냐고.
칠이 행운의 숫자잖아. 그래서 이걸 많이 보면은 그 사의 저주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서.
참 그럴싸한 생각이다.
그치? 응.
그래서 그거 언제까지 보고 있으려고?
사의 저주가 풀릴 때까지?
그게 언젠데?
나야 모르지.
아휴, 진짜.
아우, 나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. 아.
뭐야, 그거 내려놓고 가.
안 돼! 칠의 기운으로 사의 저주를 막아야 돼. 나 이거 보면서 화장실 갈 거야.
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.
안 돼! 아. 아! 아, 내가, 내 발가락! 내 발가락!
괜찮아?
아, 안 괜찮아! 아, 발가락!
그러니까 그걸 왜 보면서 가? 앞을 똑바로 보고 가야지.
이 칠의 기운도 사의 저주를 막을 수 없었던 건가?
그 칠이 네 눈을 막아서 그래.
역시 사의 저주가 확실해.
지금 내 말 안 듣고 있는 거지?
아, 어디 귀신이 있을 것 같은데.
시우야, 괜찮다고. 사회 저주 같은 거 없다고.
아까 못 봤어? 나 발가락 찌운 것도 사의 저주 때문이라니까.
시우야, 지금 네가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더 무서워하고 있는 것 같거든? 다른 생각을 좀 해봐.
다른 무슨 생각을 해?
어, 뭐 네가 좋아하는 거?
내가 좋아하는 거? 요즘에 애니메이션을 좀 재밌게 보고 있긴 한데
그래, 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겠네. 그거 무슨 내용인데?
어떤 소년한테 갑자기 마법의 힘이 생겨서 그 힘으로 악당들이랑 싸우는 건데 진짜 재밌어.
아휴, 유치하다, 유치해 진짜.
뭐라고?
어? 아, 완전 재밌겠다고?
그치? 아빠, 그거 나중에 나랑 일 화부터 쭉 같이 보자.
이, 일 화부터?
응, 난 본 거지만 한 번 더 볼 수 있어.
아, 그, 몇 화까지 나와 있는데?
그거 사십사 화. 응? 사사. 또, 또 사야! 어, 사의 저주야, 이거는!
아니, 그냥 만화가 사십사 화까지 나온 거잖아. 무슨 사회 저주야.
사십삼 화도 있고 사십오 화도 있는데 왜 하필 내가 보고 있는 만화가 사십사 화까지 나온 이거는 무조건 사의 저주야. 확실해. 나 또 움직이다가 넘어지거나 발찢거나 이게 다칠 수 있어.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일 거야.
아, 진짜.
응? 시우야, 너 왜 그래?
엄마!
아니, 무슨 사회 저주인가 뭔가 하면서 저러고 있네.
엄마, 나 사의 저주에 걸렸어. 막 움직이면 넘어지고 막 다친다니까.
그런 게 어딨어?
아니, 진짜야. 나 여기서 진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일 거야.
너 숙제는 했어?
아니, 지금 사의 저주에 걸렸는데 숙제가 문제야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들어가서 숙제해.
아, 안 돼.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.
너 지금 당장 숙제하러 안 가면 엄마가 널 과연 어떻게 할까?
숙제 해야겠다.
그래, 사회 저주보단 엄마가 더 무섭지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